네, 전국에 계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효섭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삼월 이십사일, 네, 삼월 넷째 주 일요 경마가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일도 뭐 역시 변함없이, 네, 서울의 열한 개 경주와 부산 여섯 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이번 주는 일요일은 뭐 팔 경주에 이제 스포츠 동아배 경주가 있는데 국산 사 군 천이백 미터 경주고 뭐 특별한 대상은 아니고 그냥 타이틀만 이렇게 만들어 붙여놓은 겁니다. 어, 뭐 원래 처음에 일간 스포츠배 대상 경주가 제일 먼저 이제 스포츠 신문사배, 어, 대상 경주가 생겼었는데 뚝섬에서부터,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스포츠 서울배가 생기고, 그런데 그때는 큰 경주였죠. 스포츠 신문사배 대상 경주도. 왜냐하면 대상 경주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큰 경주였는데 그 이후부터 이제 여기저기 신문사에서 어, 타이틀을 걸어달라고, 어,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이제 마사회랑 같이 해서, 어, 이제 신문사배, 언론사배 경주가 많이 생기는데 이제는 뭐 그 외에 뭐 더비라던가 뭐 오크스, 뭐 대통령배, 뭐 이런 굵직굵직한 다른 대상 경주, 뚝섬배라든가 뭐 이런 굵직굵직한 대상 경주가 생기면서 언론사배 시-, 경주는 그냥, 어, 약간 특별 경주 같은 그런 성향으로 이제는, 어, 하락한 그런 모습입니다. 예전에 이제 대상 경주가 많이 없을 때 그때 이제 스포-, 스포츠배 신문, 신문사배, 음, 대상 경주가 좀 재밌었죠. 특-, 대상 경주니까. 그랬었는데 이제는 뭐 그렇지 않은 모습이고, 어, 그리고 구경주는 또 뭐 돌콩이 지난번 두바이에서 우승을 하고 이번에 또 아직도, 어, 지금 그 시즌을 하고 있는데, 어, 돌콩 선전을 기원하는 그런 경주, 어, 붙여놓고 있, 있는 모습이고, 저희야 뭐 일단 분석 잘해가지고, 어, 적중을 읽어내는 게 더 중요하겠죠. 자, 오늘 일경, 저 일경 들어가기 전에 승부경주 먼저 공지하고 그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 준비한 승부경주는, 어, 삼 경주를 네, 일 차 메인 승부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서울 삼 경주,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칠 경주부터 연타로 서울의 칠 경주를 이 차 메인 승부경주, 어, 배당 승부경주입니다. 칠 경주. 그리고 팔 경주를 네, 삼 차 메인 승부경주, 그리고 구 경주를 네, 칠, 팔, 구 연타로, 어, 승부경주가 지정돼 있고, 어, 부산은 부산의 삼 경주를 부산 메인 승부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어, 승부경주 가서, 어, 승부경주에 대한 해당 내용을, 어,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그러면 일 경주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경주는 국산 육군 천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뭐 일, 이 경주가 이제 분할된 레이스인데, 어, 말들은 그래도 많이 나와가지고 열두 마리씩 꽉 차고 있습니다. 연령 오픈 경주다 보니까 기복마들이 많이 출전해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 육 번 초운마루 같은 경우는 지난번 데뷔전에서, 어, 가능성을 보였어요. 네, 근데 이 말이 걸음이 조금 느린 듯한데, 어, 이번에 이제 뭐 발주도 좋고 말이, 어, 말이 좋은 힘이 꽉 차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초원마루를 전 이번 경주, 어, 김혜종 기수가 단단히 노리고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어, 여기에 오 번 골든제이도 어, 이번에 골든제이가 이번 경주 선행 전개를 할 거예요. 여기 순발력 빠른 말이 골든제이랑 나머지 말은 뭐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피케이 전사가 좀 빠른데, 어, 골든제이가 충분히 선행을 나갈 수 있는 그런 안쪽 기, 기회를, 어, 이기회 기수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어, 여기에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피케이 전사도, 어, 선두권 전개를 하면서 단거리 천 미터 경주, 어, 선두권에서, 어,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어, 하만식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군요. 네, 피케이 전사 추천해드리면서 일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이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국산 육군 천 미터 경주입니다. 네, 역시 뭐 분할된 레이스고 약체 기복마들 편성인데, 아, 아, 여기 구 번 달리는 웅지가 이번에 훈련 내용이 매우 좋아요. 네, 뭐 이군 골드마운틴이랑 같이 병합을 하는데, 어, 말 이번에 완전히 좋아졌더라고요. 또 하만식 기수가 기승을 하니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네, 구 번 달리는 웅지가 좋고, 여기에 사 번 적토비마 또 이번에 뭐 천삼백 거리 두 번 뛰다가 이제 이번에 거리 내려와가지고 또 얘가 순발력도 있기 때문에 천 미터 거리에 아주 유리해요. 어, 순발력도 있고 그다음에 천삼백에서 거리를, 어, 다듬어 놓고 이번에 거리 내, 좁혀서 내려오고 있는 적토비마, 여기에 육 번 신의 축복까지 추천하면서, 어, 이경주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제 삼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국산 육군 네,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를 일요일 준비한 첫 번째 일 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 뭐 별정 삼 세 경주예요. 어, 데뷔전 치르는 말들도 있는데, 자, 저희가 노리고 가는 말은 좀 악벽을 가지고 있었던 말이에요. 악벽을 가지고 있는 말인데, 이 말은 처음에 마필 구매할 때, 어, 조교사가 좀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또, 어, 뭐 혈통적 가치도 있고 또 그 자마들이 또 잘 뛰어주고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조교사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이 악벽 때문에 그동안에는 그 말의 능력을 제대로 끄집어내지 못했어요. 좀 아쉬움을 보였었는데, 아, 꾸준하게 뭐 훈련에서도 그렇고 또 경주를 치르면서 이제는 악벽에서 많이 고쳐진 그런, 어, 교정이 된 그런 모습입니다. 마방도 이제 이 말에 대한 성격을 충분히 잘 파악을 하고 있고, 뭐 또 당연히 기승하는 기수 역시도, 어, 충분히 작전 지시를, 에, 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어, 영리한 기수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뭐, 어, 이 말이 요리를 잘하지, 요리가 잘 되지 않을까, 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로 들여놓고, 이 말이 뭐 악벽만 부리지 않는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어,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또 기복마들 편성이다 보니까 조금만 가다듬어졌다 그러면은 충분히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자, 서울 삼 경주 일 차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사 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오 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를 자, 삼 번 트라이썬더가 지난번 일월 이십일 경주에서 구절이 안 좋았어요. 네, 구절이 안 좋아가지고 박태종, 태종이가 기승할 때 좀 조교도 좀 약했고 그냥 인기는 좀 좋았는데 저희는 뭐 그때 구절 안 좋다 그래가지고 당연히 어, 빼고 적중을 읽어냈죠. 질품가치에다가 백투백, 네, 적중을 읽어냈는데, 어, 그때는 구절이 안 좋았는데 자, 지난번부터 이제 다시 회복이 됐습니다. 네, 마방에서 치료 잘 해가지고 지난번에부터 이제 회복이 돼서 이번에도 뭐 이상 없이 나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삼 번 트라이썬더 추천해드리겠고, 어, 여기 뭐 오 번 역대 최고 같은 경우는 자, 승군전인데 아, 얘도 답보 변환이 안 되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승군전에서 이제 좀 강한 상대를 만나서 힘들지 않을까. 뭐 안쪽으로 기대기까지 할 정도로 답보 변환이 안 되는 말이기 때문에 역대 최고는 좀 힘들어 보이고, 여기 팔 번 호스퀸 같은 말이 이제 꾸준하게 자기 종속걸음을 가지고 라스트에 종속걸음을 가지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호스퀸 좋게 보이고, 어, 또 승군조치는 안쪽에 있는 이 번 초원군주도 좋습니다. 어, 뭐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니까 당연히 인기를 모으고 있을 것이고, 뭐 조교사도, 조교도, 조교사도 또 이렇게 말을 만들어 보고 또 세영이도 직접 한번 호흡도 맞춰보고 뭐 그런 모습에서 이번 초원군주까지 추천하면서 해드리고, 어, 서울 사경주, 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산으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부산 일 경주는 국산 오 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자, 직전 뭐 외곽 게이트에서 천삼백 처음 경주 경험을 했던 육 번 럭키 아델. 네, 이번에 지난번 첫 천삼백을 뛰어가지고, 어, 가능성 보였습니다. 적응했다, 마-, 적응 마치고 이번에 강하게 나오고 있는 럭키 아델을 좋게 보이고, 음, 구 번 판타스틱 걸 같은 경우는 아, 얘는 선행을 가야지 좀 유리한 말입니다. 선행을 가야 유리한데 이번에 외곽 게이트에서 선행이 조금 불안해요. 안쪽에 뭐 일 번 약속대로라든가 하비스트 시즌, 여기에 뭐 럭키 아델도 빠른 말이기 때문에 판타스틱 걸은 레이스가 좀 외곽에서 꼬일 수 있는 그런 모습에서 불안하고, 어, 십 번 커밍 어게인이, 어, 추입걸음이 좋기 때문에 천삼백에서는, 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번에 또 태경이한테, 태경이에서 유현명 기수로 이제 또, 어, 기술 교체해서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십 번 네, 커밍 어게인 네, 좋게 보이고 있고, 어, 사 번 미스터 어플릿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 미스터 어플릿도, 어, 휴양을 하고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발주 보강하고 나오고 있고, 지난번에 발주가 늦었어요. 네, 지난번에 발주가 늦었는데 이번에 발주 보강을 나오고 라스트 추입걸음이 아주 좋은 말이기 때문에 사 번 미스터 어플릿까지, 어, 추천을 해드리면서, 어, 럭키아델 그리고 커밍 어게인 여기에 미스터 어플릿 이 세 마리 추천해드리면서 부산 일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로 넘어오겠습니다. 오경주 혼합 사 군 천 미터 경주입니다. 자, 안쪽에 있는 일 번 교룡운우, 네, 천 미터 단거리 경주에서 일 번 게이트다 그러면은 뭐, 그리고 얘는 선행을 나가면은, 어, 걸음이 더 나오는 말이에요. 사기가 더 살아나는 그런 모습에서 교룡운우, 네, 좋고요. 아, 이 질풍강자가 이 외곽 사행마예요. 네, 사-, 외곽 사행 악벽이 있는 말인데, 자, 그래서 이제 천 미터만 뛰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근데 아직도 좀 덜 고쳐진 그런 모습이에요. 지난번에도, 어, 사 군으로 올라와가지고 동진이가 타는데, 아, 코너에서 좀 약간 말하고 싸우던데, 싸-, 싸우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직은 말이 완전히 교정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도 안쪽 게이트니까 좀 유리한, 그러니까 전개하는 데 있어서 좀 편하게 편하는데, 이런 말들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코너 갈 때 이제 말하고 기수하고 이렇게 말은 나가려고 그러고 기수는 또 제어를 하려고 보면은 거기서 이제 서로 충돌이 일어나면서 능력이 이제 저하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말필 같은 경우는 그냥 후차권으로만 가져갈 생각이고, 자, 여기 구 번 황금사자 같은 말이, 어, 선두권 전개를 하면서, 어, 유리한 그런 그림이 그려집니다. 네, 구 번 황금사자까지 추천을 하면서, 네, 질풍강자, 황금사자, 교룡운우 이렇게 세 마리 추천을 하면서, 네, 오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산 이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혼합 사 군 천삼백 미터 경주. 역시 이번에 사 군 편성인데 아주 기복마들의 모임입니다. 네, 기복마들 모임인데, 어, 자, 정우주 기수와 호흡이 잘 맞는 말필 바로 칠 번 가문의 영광. 어, 얘는 뭐 우주하고 기주, 호흡이 잘 맞는 그런 모습을 직전에 보여줬는데 이번에도 자신감 있게, 어, 나오고 있는, 네, 가문 영광 추천해드리고, 오 번 퀸 오피서. 어, 순발력이 좋은 말입니다. 이번에 뭐 앞선 전개 펼칠 수 있는 모습인 거고, 안쪽에 있는 일 번 신흥고수도 순발력이 빠른데, 어, 제가 볼 때는 오 번 퀸 오피서도 선두권 전개하면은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어, 퀸 오피서 추천해드리겠고, 여기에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허리케인 러너. 네, 얘도, 어, 이번에 휴양을 하고 공백을 하고 나오고 있는데, 어, 조교도 좋고 주행검사도 아주 내용이 좋았습니다. 주행검사 여유 있는 걸음 발걸음으로 아주 아무런 이상 없이 출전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조교 역시도 강하게 훈련을 하고 나오고 있는 십일 번 허리케인 러너, 어, 관심을 가져야 되는 휴양마다 이렇게 보면서 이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서울 육경주로 넘어왔습니다. 오 군, 국산 오 군 천삼백 미터 경주. 네, 요 경주는 자, 육 번 님의 향기가 이번에 다시 한번 네, 선행 기회를 만났습니다. 네, 직전에 좀 아쉬움을 남겼어요. 지난번에 승군해가지고 약간 강한 상대들과 같이 경합을 하다 보니까 어, 선두권 전개하면서 경합에 들어갔는데, 자, 이번에 다시 한번 그 선행전개 기회를 만난 님의 향기 봐줘야 되고, 십 번 스트라이트업 역시도 어, 직전에 이제 동수와 호, 기승을 하는데, 어, 잘, 말, 말하고 동수하고 잘 맞더라고 보니까요. 네, 이번에 승군전, 지난번 승군전 적응을 마치고 이번에 강하게 나오고 있는 스트라이드업 좋고요. 아, 이 버키풀 골드가 이게 좀 외곽 게이트라는 게 좀 불안합니다. 얘가 지난번에, 어, 육군에서 우승할 때 좋은 발걸음으로 우승을 했는데, 자, 이 말이 이제 외곽으로 사행하는 악벽이 있는 말이에요. 그런데 게이트가 지금 이번에 또 십이 번 게이트에 천삼백 거리다. 자, 코너웍이 만만치 않을 겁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십이 번 버킷볼 골드는 좀 불안한 모습이고, 자, 안쪽에 있는 일 번 데카인을, 어, 여러분들에게 복병마권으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데카인이, 어, 충분히 천삼백 미터 교류의 이런 편성이다 그러면은 복병으로 노릴 수 있는 그런 마필 데카인 복병마권 추천하면서 서울 육경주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승부경주에 이제 연타 승부경주로 들어가겠네요. 그렇게 되네요. 부산 삼 경주를 이제 부산 메인 승부경주로 지정했습니다. 네, 이번 경주 국산 오 군 천육백 미터 경주인데요. 어, 이 오 군의 천육백 미터 말들 중에서 천육백 미터 거리가 애매한 말들이 다 출전을 하고 있어요. 열한 마리가 출전하는데 다 천육백 미터가 될 듯 말 듯한 그런 말들이 네, 나오고 있습니다. 뚜렷한 그런 충막감은 없는 그런 모습에서, 자, 이번에 강하게 자신감 가지고 있는 복병마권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는 이제 오 군에서 벗어날 그럴 타이밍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훈련 내용도 아주 좋고, 이번에 뭐, 어, 말을 좀 제대로 만들어서 나오고 있는 그런 말이 이번 경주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 말들의 훈련 과정을 쭉 전부 이렇게 한번 다 훑어봤는데, 아, 그 중에서 좀 확연히 이번에 달라진 그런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아마 마방에서도 계속 이제 오 군에서 깔짝깔짝 거리다 보니까 이번에 한번 강하게 말을 만들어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말이 확연히, 어, 한층 업그레이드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복병마권이, 어, 이번 경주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부산의 메인 승부경주, 네, 부산 승부경주 확실하게, 네, 시원하게 여러분들에게, 어, 적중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삼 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서울 칠 경주입니다. 네, 서울 이 차 메인 승부경주, 네, 연타로 승부경주를 잡았습니다. 칠, 팔, 구 경주, 세 개 경주. 자, 여기는 혼합 사 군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도 역시 아, 뚜렷한 축마가 없는 그런 경주에서 <coughs> 아, 죄송합니다. 배당 마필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데, 자, 이번에 뭐 지난번에도 말을 잘 만들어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말이 지금, 어, 이제 지난번, 지지난번부터 해가지고 말이 꾸준하게 힘이 차올라오는 그런 시점인데, 직전에 말을 아주 기가 막히게 나왔, 잘 만들어서 나왔는데 마방에서도 자신했습니다. 근데 이건 뭘까요? 아차! 아, 기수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어, 레이스가 완전히 꼬이고 말았어요. 네, 그러면서, 어, 우승권에서는 멀어졌는데, 자, 이번에 더욱 말을, 어, 보강해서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어, 말 역시도 더욱 힘차서 나오고 있는, 어, 그런 타이밍입니다. 어, 인기권에는 하나도 없어요. 인기권에 없기 때문에, 어, 제가 배당 승부 경주라고, 어, 명칭을 지을 수 있을 정도로, 어, 배당이 좋을 수 있는, 있는데, 마방에서는 뭐 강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직전에 그런 아쉬움만 많이 한다 그러면 아쉬움을 많이 하려고 말을 더욱 잘 만들어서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이번 서울 칠 경주를 배당 승부 경주로, 어, 지정을 했습니다. 자, 칠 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어, 에게 저는 적중마권 선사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산 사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국산 사 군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지난번 뭐 지금 두 번 연승을 이루면서, 어, 지금 나오고 있는 일 번 퍼, 퍼스트 빅토리. 자, 이번엔 또 게이트가 또 일 번 게이트까지 또 들어왔어요. 그렇다 그러면은 뭐 계속 두 번 다 외곽 게이트에서 고전을 했, 외곽 게이트에서 고전이 아니라 외곽 게이트에서 우승을 했는데 두 번. 자, 이번에는 일 번 게이트로 들어왔다 그러면은 당연히, 어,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유력마고, 여기 외곽에 있는 십일 번 이스트윈드. 네, 지난번 승군전의 외곽 게이트, 네, 고전하고도 삼 착을 들어왔습니다. 뚝심이 아주 좋은 말이에요. 네, 뚝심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십일 번 이스트윈드 관심을 가져야 되고, 여기 칠 번 천하감동도 네, 이 사 군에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관심을 가져야 되는 마필이고, 어, 구 번 기적의 적토마까지 추천하면서 부산 사 경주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팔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삼 차 메인 승부 경주 칠 경주에 이어서, 이어서 연타로 승부 경주. 네, 국산 사 군 천이백 미터 경주이고요. 음, 이번 경주가 저희가 노리고 하는 말은, 자, 이 말은 계속 말이, 어, 망아지 때부터 좀 찌부댕이였었어요. 그러니까 어디 그 말이 이제 조교를 할 때 보면은 찌그덕찌그덕 거려가지고 제대로 조교를 못하고 막 그런 모습이었었는데, 제가 그동안에 진짜 마방에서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기본 훈련도 계속 뭐 워킹부터 해서 기본 훈련도 계속 쉬, 쉬지 않고, 어, 운동을, 근력 운동을 시켜주고 뭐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어, 말이 이제는 그 찌그덕거리는 찌부댕이에서 이제 완전히 짱짱한 마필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조교의 강도도, 어, 그 과거 옛날에 조교하는 모습이랑 이번 조교, 요즘에 조-, 근래 요번에 조교하는 모습이랑 이렇게 서로 비교를 해보면은, 어, 완전히 말의 그, 그, 그 탄력이라든가 스피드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업그레이드돼서 지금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완전히 변해서 나오고 있는 마필, 어, 이번 경주에 노리고 들어가는 그런 승부 경주입니다. 뭐 모습을 보면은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제 두 눈으로, 어, 완전히 찾아 확연, 확실히, 어, 잡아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했고, 어, 뭐 크게 뭐 이변이 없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변화, 빠른 변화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다 그러면은, 어, 눈에 확 들어온 그런, 어, 능력을, 어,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승부 경주로 지정한 서울 팔 경주입니다. 네, 삼 차 메인 승부 경주 서울 팔 경주, 어, 완전히 편한 마필, 어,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 경주입니다. 팔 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경주 이 등급 이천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뭐, 아유, 뭐 괴물 나오네요. 뉴 레전드. 어, 얘가 벌써 이 등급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뉴 레전드 지금 네 번 뛰어가지고 바로 이 군까지 올라오는 그런, 어, 승승가도를 달리고 있는 레전드. 뭐 미국 원정에서 훈련을 잘 받고 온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어, 레전드가 나오고 있고, 자, 여기 이제 후차권을 찾아야 되는데, 저 안쪽에 있는 이 번 로열하트가 자, 직전에 전진구 기수가 발주를 나오면서 좀 척 늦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어, 라스트에서 추입 가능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 전경주 이월 일일 경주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어, 이번에 지난번에는 발주가 너무 실수를 하는 바람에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번에는 뭐, 어, 전진구 기수 말 성격 다시 기승을 하면서 잘 파악하고 나오리라 생각하면서 로열하트 추천해드리겠고, 외곽에 있는 팔 번 월드 넘버원까지 추천해드리면서, 어, 부산 오 경주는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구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자, 연타로 승부하는 마지막 세 번째 연타 승부 경주, 어, 사 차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도 자, 충분히 배당을 중배당까지 노릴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네, 중배당까지 노릴 수 있는데, 자, 여기 뭐 현장에서는 삼 번 금속 돌파가 어, 승군전이지만 인기를 모으는 그런 가장 배팅의, 어, 배당의 중심이 될 겁니다. 네, 이 금속 돌파가 있고, 자, 여기 지난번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 십일 번 장산베어스, 지난 이월 이일 날 제가 뭐 웬만해서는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라고 안 그래, 그런 걸 안, 명칭 안 하는데 이월 이일 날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해가지고 이 장산베어스 축으로 놓고 저희가 노리고 들어간 그런 승부 경주였죠. 근데 이 장산베어스, 야, 우승을 들어왔는데 동방의 기억 때문에 그 동방의 기억이 따라 들어오는 바람에 적중은 좀 놓쳤습니다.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 막 문자가 막 쇄도했어요. 경주 끝나고 너무 아깝다고, 아, 장산베어스 제대로 잡아냈는데 적중을 못 내서 너무 아깝다고 막 그때 그 위로의 그 문자 많이 제가 받은 그런 모습에 장산베어스가 이번에 다시 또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에도 장산베어스에 대한 정확한 요리를 제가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확한 내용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요리를 해드리기로 하고, 여기에 또 복병마권 또 한 마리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돈은 복병마권 준비가 돼 있고, 또 이번 경주 또 안 되는 말들도 많아요. 뭐 호흡이 짧기 때문에 이 코너 네 개짜리 천칠백 미터, 천팔백 미터 거리는 안 되는 말도 있고, 인기마 중에서 또 여기서 또 되는 말도 있는 그런 복병마권, 어, 저희가 노리고 가는 그런 승부 경주입니다. 자, 지난번에 그 아쉬움을 다시 한번 만회할 수 있는 그런 그 승부 경주로 만들어 드리도록, 어, 이번 마지막 일요일 마지막 승부 경주, 네, 구경주에서 반드시, 어, 적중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 어, 마지막 그 마무리 승부 경주, 어, 사 차 정면 승부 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어, 응원 부탁드리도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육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육 경주입니다. 네, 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 뭐, 자, 구 번 모닝대로, 네, 순발력도 좋고 지구력도 다 있는 말입니다. 네, 구 번 모닝대로, 어, 뭐, <coughs> 네, 관심을 가져야 되고, 오 번 대호시대 역시도, 어, 이런 편성이라 그러면은 뭐 천이백 단거리 경주에서는 재밌는 말입니다. 어, 추입걸음, 단거리 추입말 걸음이 있는 마필 대호시대에다가, 어, 이 번 페르디도 포모로이 역시 뭐 순발력 좋은 마필로, 어, 단거리의 강자, 네, 이 번 페르디도 포모로이까지 성산질주까지 추천해드릴게요. 네, 이 성산질주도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마필입니다. 자, 네 마리, 어, 모닝대로의 그리고 대호시대, 그리고 뭐 페르디도 포모로이, 성산질주, 네, 이렇게 네 마리 추천해드리면서 부산 육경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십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국산 삼 군 천구백 미터 경주입니다. 네, 이 천구백 미터 거리, 아, 이 장거리에 추입걸음 좋은 이 번 스위트록을 저는 이번 경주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스위트록, 뭐 지난번에 대상 경주 두 번, 뭐 십일월 경주와 이월 경주 대상 경주 출전을 하면서 강한 상대들과도 한번, 어, 겨뤄보기도 했고, 자, 이런 편성이라 그러면은 스위트록 또 이 긴 거리가 좋아요, 얘한테는. 네, 이번 스위트록이 긴 거리, 어, 드리겠고, <clears throat> 아, 이 육 번 클린업이, 클린업이 또 나오군요. 클린업 시크릿. 이번에 승군전인데, 자, 저는 이 클린업 시크릿은 조금 불안해요. 네, 얘가 계속 지금까지, 어, 인기권에는 늘 있는데 계속 그 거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 동안에는. 자, 이번 경주 이제 승군전을 치르는데 아마 선행은 나갈 거예요. 아마 용근이가 지난번에 선행 전개를 하면서, 어, 좋은 결과를 끄집어냈기 때문에 이번에 선행은 나가는데 <clears throat> 제가 볼 때는 그 승군에서 이제 검증이 한번 필요하지 않을까, 어, 생각하는, 네, 클린업 시크릿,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자, 팔 번 크레미아 파워도 좋습니다. 얘도 추입걸음이 좋은 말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천구백으로 나와서, 어, 천칠백까지는 이제 완전히 걸음이 검증되어 있는 모습인 거고, 이번에 거리 천칠백으로, 천구백으로 거리 늘렸는데 워낙 추입걸음이 좋기 때문에 크레모아 파워 관심을 가져야 되고, 여기 뭐 계속 늘어나는 발걸음 빠르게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구 번 팔팔 빅토리. 어, 얘가 지난번 그 일월 달에 그 세계일보배 이후에 이제 말이 더 좋아졌어요. 어, 지난번에 세계일보배에 약간 공백을 가지고 출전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강한 상대들하고 한번 겨뤄보더니만은, 어, 그다음부터는 이제 걸음이 더욱 좀 좋아지고 나오고 있는 구 번 팔팔 빅토리까지 추천을 해드리면서, 어, 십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십일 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네, 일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자, 일 등급 단거리 경주 안쪽에 있는 일 번 어나더 스마트원. 네, 이런 경주 뭐 워낙 단거리 경주는 일 번 게이트가 유리하죠. 얘도 뭐 기본적인 순발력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또 선입도 가능한 모습. 지난 십일월 십팔일 경주에서는 뭐 삼 번 게이트에서 선입 아주 유리한 선행마 바로 뒤에 따라가면서 <coughs> 어, 최적 전개를 펼치는 그런 모습인데, 이번에 일 번 게이트에서 다시 한번 그런 최적 전개가 그려지는, 어, 어나더 스마트원 추천해드리겠고, 자, 여기 외곽에 있는 십이 번 가속불패 직전에 이제 대상 경주 출전하면서 이제 강한 상대를 만나고 이번에, 어, 일반 경주로 내려오는 모습에서, 네, 가속불패가 좋고, 예, 광복 칠십 또 휴양 이후에 말이 점점 좋아지고 있, 좋아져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난 칠월 달에 뛰고 휴양 이후에, 어, 말이 힘차서 나오고 있는 칠 번 광복 칠십과, 어, 구 번 라온 매직까지, 어, 이번 십일 경주, 어, 추천을 해드리면서, 어, 마지막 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월 이십사일이죠. 네, 이십사일, 어, 삼월 넷째 주 이제 경마를 모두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제 벌써 넷째 주, 삼월달도 넷째 주가 지났고, 이제 다음 주, 이번 주 달은 이제 오 주 경마를 해가지고, 어, 경마가 좀, 좀 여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트하지도 않고 좀 루즈, 루즈한 그런 여유 있는 모습인데, 다음 주 경마에서도 어, 준비 철저히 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